안녕하세요. 습관티비입니다. 오늘 또 경주 황성공원 야간 맨발걷기 나왔습니다. 오늘 또 변함없이 똑같은 내용으로 맨발걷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반복은 가장 큰 효과를 지냅니다. 우리가 신호등을 매번 매 교차로마다 횡단보도마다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머릿속에 시각화 속에 신호등의 개념이 머리에 탁 박혀 있기 때문에 잘 박힌 못처럼 우리 사고 속에 정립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신호를 어기고 가는 경우가 왕왕 있는 것처럼 반복 교육, 반복 학습, 반복해서 뇌에 정보를 주는 것은 아무리 해도 지나치지 않는 것입니다. 물론 나쁜 의도를 가지고 계속해서 주입하는 것은 좋지 않지만, 그러나 유익한 내용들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또 가르치고 배우고 하는 것들은 큰 의미가 있는 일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맨발 걷기의 효과 중에 부교감신경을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교감신경은 항진 효과를 발휘합니다. 흥분을 하거나 또 두렵거나 이렇게 심장이 빨리 뛰고 또 불안하고 이런 심리적인 기전을 일으키고, 부교감신경은 그것을 안정화시키고 잔잔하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 맨발 걷기는 분명하게 우리 심신의 스트레스를 없애주는 효과는 탁월합니다. 그래서 뇌파도 바꿉니다. 베타파에서 알파파로 바꾸고요. 우리가 평안한 심신의 상태로 릴렉스하게 유지시키는 능력이 있는 것이 이 맨발 걷기의 효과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 맨발 걷기의 어싱 효과는 또 놀랍습니다. 어싱은 접지 효과라고도 말씀을 드리는데요. 우리 몸의 활성산소가 중화가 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활성산소가 또 우리의 인체 대사 중에 불가피하게 생기는 것이 마치 자동차가 달려야 하잖아요. 달릴 때 배기가스가 생기는 것처럼, 연소가스가 생기는 것처럼 우리 몸의 에너지 대사를 하면서 불가피하게 생겨나는 것이 활성산소인데, 예전 사람들은 활성산소의 개념조차도 몰랐습니다. 하지만 산과 들과 흙을 밟으면서 살아가는 동안에 자연스럽게 땅과 접지하면서 활성산소가 중화가 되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근대에 들어와서 고무와 플라스틱의 발견으로 인체가 흙과 단절되고 아스팔트, 콘크리트, 우레탄과 같은 합성수지가 대세가 되면서 편리하지만 결국에는 인체를 땅과 단절시키는 효과를 발휘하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활성산소가 우리 인체에 과다하게 축적이 되어서 항노화, 항염증을 일으키고 노화를 촉진시키는 효과를 발휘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혈액이 끈적끈적해지고 우리 혈액에 염증이 생기고 몸에 염증이 사라지지 않는 분들이 많이 늘어난 것을 보면, 근대에는 현대 와서 약도 좋고 영양제도 좋은데 우리 몸은 날이 갈수록 온갖 병에 시달리고 있는 사실을 보면 정말 의학의 발전이 모순도 있다, 한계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들어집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자연과 가까이 하면 병과 멀어진다, 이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는 예전에는 많이 먹지 못해서 생기는 병이 대부분이었다면 현대인들에게는 너무 많이 과잉되어서 생기는 질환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일거에 일시에 해소시켜주는 것이 맨발걷기 효과 중에 하나입니다. 맨발 걷기를 하면 우리 몸의 인체 활성산소가 중화가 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꼭 도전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혈액순환 촉진 효과, 이것도 정말 탁월합니다. 혈액순환은 자극에 의해서 더 강력하게 흐르게 되는데요. 우리 인체의 말단이 발 아닙니까? 심장에서 내려온 혈액이 발끝까지 통과를 해서 힘있게 다시 심장으로 중력을 거슬려 올라가야 합니다. 그런데 인체의 지압을, 발바닥의 지압을 통해서 혈액을 짜주는 효과도 있고, 또 혈관을 자극하고 또 혈액을 펌핑하는 효과까지 더해져서 이 발바닥에 놀라운 효과가, 아치 효과가 발휘가 되면서 이 종아리로, 종아리 위로 힘있게 걷는 동안에 피가 펌핑되는 효과를 발휘합니다. 그래서 이 발은 제이의 심장이라고도 합니다. 보조 펌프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젊고 건강할 때는 혈관도 깨끗하고 혈액도 깨끗하기 때문에 심장 하나로 무리가 없는데, 나이가 들어서 노화가 되기 시작하면 혈관도 약해지고 탄력도 없어지고 혈액도 끈끈해집니다. 그래서 모세혈관에 혈액이 원활하게 공급되지 못하고 또 혈관이 손상되거나 콜레스테롤이 많이 끼어서 우리 인체에 치명적인 질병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어싱 효과는 혈액을 희석시키는 효과, 혈액을 묽게 해서 잘 흐르게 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그 원리는 이제 표면 전하, 제타전이라고, 우리 같은 세포에도 같은 극끼리는 서로 밀어내는 힘이 있는데요. 그것을 표면 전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끈적끈적한 피는 서로 달라붙던 힘이 강해서 그런데, 이 땅과 접지를 하는 동안에 땅의 마이너스 전하가 인체 내로 흘러 들어오면서 마이너스 전하가 세포에, 혈액세포에 다닥다닥 달라붙게 됩니다. 그러면 같은 극끼리는 서로 막대 자석을 N극, N극, S극, S극 갖다 붙이면 억지로는 붙는데 손에 힘을 풀어버리면 튕겨나가는 것처럼 마이너스 전자가 혈액 속에 빼곡하게 이렇게 집착이 되면 이제 혈액 세포끼리 서로 밀어내는 힘이 작용하는데, 그것이 표면 전하라는 과학적인 원리입니다. 그래서 땅과 접촉하면 땅 속에 자유전자, 음전자가 올라와서 세포끼리 밀어내는 힘이 생기면서 혈액세포끼리 뚝뚝뚝 떨어지려는 성질, 그것이 바로 표면 전하이고 수치로 나타낸 것이 제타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혈액은 자연스럽게 땅과 접지하는 동안에 포도알처럼 알알이 떨어져서 혈전을 예방한다는 이론적 근거가 되기도 하고, 갑자기 심근경색이나 뇌경색으로 쓰러지는 빈도가 현저히 낮은 것도 그 이유입니다. 자, 겨울철에 맨발걷기 주의사항은 철저하게 방한을 하셔야 합니다. 따뜻하게 입으시고 발만 빼꼼 내놓으시고, 발도 추우시면 두꺼운 양말을 신으시고 발 뒤꿈치나 발 밑바닥에 한, 한두 군데 정도 빵구를 내어서 땅과 접지하도록만 하시면 됩니다.
양말을 신어도 충분히 지압 효과가 되고 교감신경, 부교감신경 안정화가 되기 때문에 혈액순환도 원활하게 되는 효과는 변함이 없기 때문에 양말에 발바닥에 구멍만 뚫어서 어싱을 하시면 동일한 효과를 낼 수가 있기 때문에 너무 추위에 민감하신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또 양말을 신고 하시기를 권장을 해 드립니다. 자, 지금 경주 황성공원에는 나무 전지 작업이 활발하게 되고 있네요. 이곳은 아지트인데 황성공원의 핵심 아지트입니다. 조금 있으면 수많은 인파들이 이곳에 머물면서 하루 종일 여기서 뻘 속에, 황토 뻘 속에 또 있기도 하고 맨발 걷고 스트레칭도 하고 담소도 나누면서 행복한 풍경이 펼쳐집니다. 황성공원은 경주의 자랑이자 경상북도의 보물입니다. 여러분, 이 수려한 자연의 풍광 속에 머무시면서 치유도 하고 힐링도 하는 놀라운 효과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이 땅의 모든 또 병 때문에 고생하는 분들, 또 좀 더 활기차게 살고 싶으신 분들 가까운 공원으로 가셔서 아니면 때로 야산으로 가셔서 안전한 맨발, 맨발 걷기로 건강을 챙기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습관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